안녕하세요. 렘망대입니다. 저는 지금 홍콩에 있습니다. 237 5천 종족 본부 말씀의 흐름을 따라 전도자의 언약이 성취된 홍콩 현장, 그리고 우리 237의 현장, 이곳은 홍콩 새생명교회입니다. 반갑습니다, 여러분. 네, 감사합니다. 역시 international한 나라라서 그런지 환호도 가장 컸습니다. 감사합니다. 계속적인 환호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홍콩에는 중요한 본부 말씀의 흐름에 따라 세워진 홍콩 새생명교회가 가장 중요한 자리에 위치하고 있는데요. 우리 사모님 앞으로 와주시겠습니다. 네. 홍콩 새생명교회, 네, 우리 네, 아시아에는 또 복음 전하기 어려운 나라들이 있잖아요. 그래서 우리 사모님이 대신해서 237 5천 종족 흐름, 말씀 흐름에 따라서 어떻게 교회가 세워졌고 또 어떤 흐름으로 이렇게 이끌어 오셨는지 포럼 부탁드리겠습니다.
저희가 5년 전 2019년에 홍콩 집회를 했을 때 유 목사님께서 복음을 전하기 어려운 그 지역에 아시아를 향해서 본부교회를 하라라고 말씀하셨어요. 근데 그때 그것을 마음에 품고 있었는데 한 2년 전에 팬데믹이 지나면서 2년 전에 교회가 이전을 해야 되는 상황이 왔어요. 그래서 그때 우리 장로님들 또 우리 중직자분들이 목사님께 어떤 방향으로 가야 할지, 교회를 어떤 곳에 얻어야 될지 방향을 달라고 말씀하셨거든요. 그래서 그때 목사님이 하신 게 우리가 복음을 전하기 어려운 지역에 현장에 아시아를 살리는 본부교회로 가야 한다 이렇게 말씀하셨어요. 그래서 그때 우리 그 중직자분들이 많은 곳을 보았지만 이 지역이 조금 비용이 많이 들고 조금 우리가 옮기기에는 조금 부담이 많이 되는 그런 지역이었거든요. 근데 중직자분들이 언약을 따라서 언약 붙잡고 이것을 결정하게 되었어요. 그래서 하나님의 은혜로 이곳에 와서 정말 그때부터 우리 모든 성도가 그 본부교회라는 언약을 붙잡고 기도하고 말씀의 흐름을 타기 시작했어요. 그러면서 하나님이 우리 모든 중직자분들과 우리 성도분들께 여러 부분에서 현장과 산업에 많은 응답과 증거들을 주시게 됐어요.
네, 사모님 인터뷰를 너무 잘하시네요. 역시 international한 나라의 사모님은 다르십니다. 홍콩. 네, 그러면서 포인트가 본부 말씀의 흐름을 따라 교회가 본부 교회라는 언약을 붙잡고 많은 중직자와 교역자와 Remnant가 하나 되어 중요한 응답을 받으셨어요. 그럼 특별히 이번 홍콩 집회 때 또 중요한 언약의 말씀 붙잡으셨을 것 같아요. 뭘까요?
이번 세 가지 메시지를 통해서 정말 우리 새로운 망대를 세워야 된다 하는 말씀하고 우리가 새로운 여정을 갈 수 있도록, 그리고 그래서 현장에 정말 절대 망대를 세우는, 아시아를 살리는 절대 망대를 세우는 일을 위해서 모든 성도가 정말 이 언약이 개인화될 수 있도록 기도하며 인도받기를 기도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 네, 감사합니다. 네. 5년 전에는 237 나라 살릴 본부교회라는 언약을 붙잡으셨고 이번 집회는
새로운 망대를 세우고 아시아를 살리는 절대 망대를 세우는 교회로.
아시아? 네, 그럼 내년부터는 아시아 전역을 살리는 교회의 응답 기대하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사모님 다시 한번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 우리 교역자 대표를 만났었는데 우리 중직자 대표 안 볼 수 없습니다, 장로님. 장로님 앞쪽으로 모시겠습니다. 네, 우리 박성준 장로님이십니다. 반갑습니다. 네, <laughs> 네. 네, 아우, 여기는 정말 환호가 너무 크네요. 환호가 너무 크고 또 이제 말씀 흐름을 따라 우리 중직자가 어떻게 산업 현장에서 응답받으셨는지, 그리고 특별히 이번에 면담을 하셨어요. 은퇴하려고 준비를 하셨으나 사업의 문이 열려서 은퇴를 할 수 없는 이런 축복을 받으셨습니다. 그래서 네, 어떤 언약의 말씀을 붙잡고 산업의 응답을 받으셨으며 렘넌트 키우는 일에 또 특별히 불신자 제자들을 현지인 사역자로 만드는 일에 많이 헌신하셨다고 해요. 그 내용에 대해서 포럼 부탁드리겠습니다. 화이팅! 네.
지난 20년 동안 본부에서 주시는 그 말씀으로 사실은 신앙생활을 지속할 수 있었던 큰 힘은 저에게는 신앙생활을 지속할 수 있었던 거는 일심, 전심 두 가지였습니다. 일심, 전심으로 내가 하나님 앞에서 나의 신앙을, 나의 믿음을 고백해보는 그런 인생을 살고 싶었는데 하나님께서는 그거를 지속할 수 있는 힘을 주시더라고요. 그러면서 사업적으로는 또 제 삶에서는 사실은 오직 유일성 이 두 가지만 잡았었거든요. 근데 하나님께서는 저를 재창조하시는 힘으로 새롭게 하시는 그런 큰 은혜를 얻었습니다. 이번에 또 강단 통해서 주시는 말씀으로는 실제로 새로운 여정, 새로운 망대로 새롭게 시작하시라 하는 말씀을 주셨는데 그것이 저에게는 지금 이 상황에서 제가 결정할 수 있는 가장 큰 말씀으로 큰 은혜 받았습니다. 사실 저희 홍콩 교회가 1999년도에 이곳에 설립되고 10년이 지난 2009년에 저희 홍콩의 모든 식구들은 그 뮤지컬 언약의 여정을 통해서 큰 은혜를 받았습니다. 그때부터 시작된 현지인들과의 예배가 광동어, 북경어 예배가 시작되었고요. 그 10년이 또 지난 2019년에 총재님께서는 그 절대 언약을 주시면서 홍콩에 정말 그 아까 우리 사모님께서도 말씀하셨지만 본부교회라는 큰 사명을 주셨습니다. 그러니까 중화권을 넘어서 홍콩, 중국을 넘어서 중화권 살릴 본부교회를 시작해야 된다라는 말씀하셨는데 그 말씀에 저희 모든 교인들이 한마음 된 것 같습니다. 성전도 이전했고 이번에는 아시아 살릴 새로운 전기를 마련하는 집회 또 은혜 축복으로 인도하여 주심에 감사드립니다. 감사합니다.
네, 장로님 감사합니다. 아니, 장로님은 인터뷰를 너무 잘하세요. 진행하셔도 되겠어요. 네, 저의 자리에 위협을 느낀, 네, 우리 장로님의 인터뷰였습니다. 항상 말씀에서 한 사람이면 된다라고 하시는데 237 5천 종족 홍콩 현장에 한 사람이면 되는데 이런 중직자분들이 너무너무 많으시다는 거 인터뷰 안 하려고 저 뒤에 숨어 계십니다, 지금. 네, 그러면 237 5천 종족 언약을 붙잡고 앞으로 기도하시는 부분 마지막으로 포럼 부탁드리겠습니다.
237 5천 종족은 제 힘으로 할 수 있는 건 아니고요. 하나님의 능력으로 또 저희 모든 교인들이 모든 중직자, Remnant 성도들이 하나 되어서 일심전심 지속한다면 이루어지는 것으로 믿습니다. 또 그 현장에 있어 왔고 또 그 은혜 받은 저희 모두가 한 사람 한 사람이 증인으로 함께 나아갈 것을 다짐합니다. 감사합니다.
네, 장로님 마지막으로 우리 아시아의 어려운 현장에 있는 제자들을 위해서 중국어로 인사 한번 부탁드리겠습니다. 중국어 못하시나요? 아, 네, 알겠습니다. 네, 장로님 감사합니다. 다음에 뵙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 우리 <laughs> 네, 멋진 교역자와 중직자 만나뵙습니다. 중직자 만나뵈면은 영산업인 Remnant 꼭 만나야겠죠. 우리 영산업인 Remnant 대표로 나오시겠습니다. 네, 우리 영산업인 대표로 현지에서 자라난 Remnant 이제 영산업인입니다. 영산업인. 앞으로 이제 237 5천 종족을 다음 세대로 이끌어가야 되는 중요한 역할에 있고요. 또 하나님 주신 언약의 말씀 붙잡고 어떤 흐름을 가야 되는지 결단한 부분이 있으실 것 같아요. 포럼 부탁드리겠습니다.
아, 주여. 네, 안녕하세요.
네, 저희도 이번에 사실 집회를 통해서 붙잡은 말씀이 너무 많고, 근데 그 중에서는 짧게 이제 포럼을 하자면 정말 그 전도의 망대, 그리고 또 치유의 망대, 그리고 또 정말 성장의 망대를 정말 세우는 것으로 저희가 붙잡게 되었고, 네, 그리고 이제 가장 중요한 것은 진짜 절대로 흔들리지 않은 이 정말 금토일 시대를 정말 만드는 것, 세우는 것을 좀 개인적으로 붙잡게 되었습니다.
네, 또 특별히 Remnant로서 Remnant 후대를 키우는 데에 굉장히 마음이 많으시더라고요. 영산업인으로서 앞으로 우리 Remnant들을 위해서 어떤 기도 제목을 가지고 말씀 흐름을 통해 이끌어주고 싶은지 듣고 싶습니다.
가장 중요한 것은 정말 많은 Remnant들이 이제 세계에 가면 또 많은 사람들도 만나고 사실 좀 외로울 수도 있지만 정말 가장 중요한 것은 하나님이 주신 그 nobody와 nothing의 현장에서 정말 나의 기도, 나의 예배를 발견하는 게 가장 중요하고 그리고 나의 정체성을 붙잡는 게 가장 중요하다고 생각합니다.
네, 멋있습니다. International하게 광둥어로 우리 마지막으로 Remnant들에게 알아들으실 수 있는 분들이 많으시거든요. 광둥어로. 네, 마지막 언약의 선포 말씀 한번 해주실까요?
네, 大家好，咁我哋咧真係香港嘅 Remnant，同埋真係希望我哋可以捉實呢個應許同埋咧個話語，希望絕對唔會丟失，同埋有呢個信心確信，同埋咧真係入去絕對嘅禱告，加油！
네, 감사합니다. 네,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사실 홍콩 현장은 너무 이런 현지인 제자들과 중직자와 교역자들이 많은 현장이었습니다. 특별히 우리 중직자들을 통해서 요식업 현장에서 복음을 받고 불신자에서 전도 제자가 되어 금토일 시대를 준비하고 본부 말씀의 흐름을 통해서 앞으로 아시아권과 홍콩을 살릴 수 있는 특별한 사업을 준비하는 청년들이 있다고 하는데요. 그 청년 대표로, 네, 우리 그 청년 대표로, 네, international답게 빨리, 네, 빨리, 네. 네, 박수 한번 주세요. <laughs> 네. 네. 우리 한 장로님을 통해서, 홍콩의 한 장로님을 통해서 요식업 현장에서 복음을 들으셨고, 지금 특별히 본부 말씀 흐름을 통해서 준비하며 기도하는 부분이 있다고 들었습니다. 포럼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네. 제가 흔히 객살 팔자라고 하죠. 그래서 제가 그런 팔자였는데 하나님이 은혜 주시고 구원해 주셔서 이 현장으로 인도받게 되었고 귀한 장로님과 그리고 권사님 덕에 이 홍콩 새생명교회로 인도받게 되었습니다. 그리고 네, 이제는 저 같은 불신자들이 같이 모여서 그리고 구원받고 같이 동역자가 되면서 같이 요식업 현장을 함께 하고 있습니다. 네, 그리고 특별히 본부 말씀 흐름으로는 저희 금토일 시대를 붙잡고 현장과 교회에서 기도하면서 준비하고 있습니다. 네.
금요일 저녁까지 일하시고 토요일 날 함께 모이셔서 교회에서 핵심 예배를 참여한다고 들었습니다. 그래서 핵심 예배 현장에선 처음이시죠?
네, 처음이죠.
아, 모든 걸 다 가지셨네요, 오늘. 믿습니까?
네, 믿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앞으로 우리 요식업 현장을 통해서 홍콩과 아시아 많은 나라들을 살릴 네, 그 응답, 영혼의 응답 속으로 go go 네, 들어가시면 됩니다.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 또 마지막 인터뷰입니다. 마지막 인터뷰입니다. 인터뷰가 많은 것처럼 느껴지세요? 전혀 아닙니다. 너무 중요한 현장의 제자들이 많은데 2, 3, 7, 5천 종족 모든 분들이 궁금해하고 있습니다. 네, 마지막으로 아시아의 어려운 지역에서 우리 사역하고 계시는 분이신데요. 어렵다? 어렵지 않습니다. 복음의 말씀 때문에 우리는 어렵지 않고 너무너무 행복하다라고 고백하는 우리 전도제자, 우리 네, 전도제자. 네, 만나보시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보시면은 느낌 아실 거예요. 왜 이러신지. 네, 느낌 아실 거고요. 네, 네네. 굉장히 중요한 포럼을 해주실 거예요. 아시아 현장에 많은 제자들이 숨어서 지금 함께 말씀의 인도를 받고 있어요. 어떻게 받고 있으신지, 그리고 어떤 언약을 붙잡고 막 행복하다고 하셨잖아요. 왜 행복하신지를 좀 얘기해 주세요.
네, 감사합니다. 정말 행복하거든요. 하나님의 은혜로 저희들이 비록 위험한 현장에 있지만 하나님께서 허락하신 언약을 잡고 나아갈 때 모든 길 속에 하나님의 인도를 보게 되었습니다. 저희들이 그 현장에서 본부의 말씀의 흐름을 잡고 138의 절대 언약 속에서 하나님이 주신 약속대로 걸어갈 때 그 흐름을 떠났을 때 고통도 받아봤고요. 그 흐름을 따라갈 때의 많은 행복과 하나님이 허락하신 그 응답들을 누리고 있습니다. 네, 그리하여 정말 저희들이 모든 현장에서 지금은 본부 강단 말씀의 그 흐름을 따라 더 현장에서 소통하기 위하여 저희들이 우리 현장에서 통역팀이 세워지고요. 그리고 본부 주일 메시지 속에 녹취라든지 그리고 기도수첩 번역이라든지 이런 일들 속에서 사역들 속에서 저희들이 이 정확한 복음을 저희들이 모든 현장에 소통할 수 있도록 노력하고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더 큰 은혜를 주셔서 정말 현장에 곳곳마다 하나님이 주시는 이 응답 속에서 복음을 누리고 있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그럼 최근에 붙잡은 우리 또 언약 붙잡고 기도하시는 부분들이 많이 훈련을 많이 하신다고 들었어요. 본문 말씀 흐름 따라서 그게 뭔지 짧게 포럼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저희들 지금은 절대 망대라는 이 언약을 가지고 우리 각 현장에 더 많은 절대 망대, 흔들리지 않는 절대 망대를 세우면서 네, 현장에서 많은 제자들을 찾게 되었고요. 그 현장에 따라 지교회라든지 다락방이라든지 이런 열매들을 맺게 되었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이번 여름에도 가장 많은 렘넌트들과 중직자들이 훈련에 참여하신다고 합니다. 그때 또 뵙도록 하겠습니다. 네, 자리를 가지시면 됩니다.
네, 237 5천 종족 홍콩 현장이었습니다. 오늘 말씀처럼 99.9% 사람의 말, 일, 상황이 아닌 하나님이 원하시는 하나님 나라를 이루는 0.1% 속에 있는 제자들을 만났습니다. 기도 속에서 주의 성령이 이끄시는 대로 말씀하심에 따라 에디오피 내시를 만났던 빌립처럼 우리 본부 말씀 흐름을 붙잡은 교역자와 중직자들을 통해 현장에 현지인 제자들이 세워졌고 Remnant 청년 산업인들이 일어났으며 Remnant들이 힘을 합쳐 Remnant 망대로 Remnant를 키우는 멘토링을 시작한다고 합니다. 이 현장을 보는 여러분들, 또 우리 현장에 있는 모든 분들이 앞으로 777 기도 속에서 보좌의 축복, 하나님의 나라 누리는 인도받는, 성령 인도받는 에디오피아 내시를 만나는 최고의 축복 누리시길 바랍니다. 이상 홍콩 새생명교회에서 핵심 현장 예배였습니다. 감사합니다.